형 시작.
1경기 2쿼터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공격. 자, 게임 시작됐습니다.
제가 카메라는 제가 할 테니 멘트만 편하게.
자, 1쿼터. 아, 네네네. 네.
예.
해서 제가 시원하게 딥 쓰리인데, 아, 글쎄요. 물론 이제 손의 감각 한번 느껴봐야 되지. 사실 톤은 그렇긴 하긴 해야 되지만, 나름 너무 빠르지 않았나. 여기서 중추적인 롤, 중추적인 코어 역할을 해야 되는 선수가 백영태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좀 볼을 좀 만지게 해준 다음에 던졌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백영태 선수 첫 3점 항상 욕심이 좀 있는 선수예요.
많이 욕심을 내죠. 이제 그녀가 이제 그의 이제 실력. 아, 이거 보세요.
아, 털어받았습니다.
쟤 보세요. 이게 지금 문제 아닙니까? 몸은 돼지가 되고 슛은 메이드율이 떨어지고 지금 따지고 보면 마이너스 4점 플레이를 한 거죠.
아, 예.
어떻게 보면. 예.
역시 뒷전 최강 성인이 형.
자, 엠버스 장민지가 지금 리딩을 보고 있습니다.
네네네. 민지가 보고 있죠. 이게 한 번씩 한번 볼을 좀 만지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거 보세요.
장민지 슛!
야, 좌경태, 우민지 지금 양쪽에서 그냥 던지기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나머지의 세 명의 역할이 하나도 없어요. 단지 그냥 볼 배급을 위해서 뛰는 걸 뿐일까요? 그건 아니거든요. 아, 역시.
아, 백영태.
근데 수비에서 그래도 빛은 납니다. 주겠죠?
이거 장민지 주겠죠?
100% 주겠죠?
장민지 메이드?
아, 역시.
아, 파울 얻었습니다.
얻었으니까 망정이지. 아, 아마 지금 마지막까지 고민하고 준 것 같아요. 민지를 줘야 되나, 저기 지금 성훈 형님 드려야 되나? 많이 고민을 했지만 민지 선택했지만 역시 고라니답게 실패했네요.
지금 엠버스가 사실 지금 신장이 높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골밑 수비를 어떻게 하느냐가 또 관건일 것 같네요.
그걸 아마 조직력으로 저희가 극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충분히.
조동에서 자꾸 지금 길을 막고 있어요. 화면을.
자, 지금 뭐 스코어는 지금 1점 차, 네, 1점 차 진행되고 있고요. 일단 또 여기 저희 이제 사실 콜이 조금 이제 아직 조금 무음인 게, 아, 이거 보세요. 정역 수비 굉장히 좋았죠? 아, 파울이 아니었습니다.
백영태. 아, 빠릅니다. 백영태.
항상 아, 정말 잘 아, 이거 왜?
장민지인가요? 장민지. 아,
이야, 정말 아쉽네요. 저 선수의 그나마 항상 약점이에요, 보면.
지금 장민지 선수가 리딩 가드로 나왔기 때문에 패스 쪽을 많이 보고 있어요.
아, 근데 방금 정도의 타이밍은 이 백영태 선수가 어쨌든 두 명을 몬 다음에 빼줬기 때문에 사실상 던졌어도 충분히 좀 리바운드를 믿고 좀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싸줘야죠. 싸야 됩니다.
형 평소 목소리가 저음이 되는데요. <laughs>
과연, 이야, 다행입니다.
이거
이야, 다행입니다.
장민지.
아, 고란이 좋아요.
장민지.
한번 calm down 한번 해야죠. 캄 다운 좋아요.
그래서 장민지 선수가 치아는 좋거든요. 백영태 쏩니다.
아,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장민지.
지금 어떻게 보면 이석훈 선수가 공을 한 번도 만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번 만져야 되는데 말이죠. 아, 이거 정말 이 탐욕의 B팀이네요.
이게 전형적인
정말 다들 자기의 <laughs> 지금 슛만 보는 것 같아요.
약간 기훈이 형 닮았는데요?
아, 어쨌든 볼이 오지 않을 때 조금 더 많이 움직여서 몸에 열을 좀 내야지만 슛 찬스도 조금 더 많이.
아, 이거 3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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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셋. 아, 안 보이네요.
아, 오늘 스틸만 지금 이 쿼터에 3개째입니다.
배경태.
네. 아, 뭐 없어요. 뭐 없어요. 아, 저라면 여기서 때렸습니다.
아, 잘 빼줬는데?
장민지.
아, 까비.
아, 군니!
아, 골주기가 나쁘진 않거든요.
그렇죠. 볼주기 나쁘지 않았어요. 좀 연습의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아쉽네요.
아, 이거 턴오버 났습니다.
이승찬 선수의 긴 원숭이 팔 고무고무 해가지고 리바운드 잘 잡았는데요. 이승찬 선수의 장점이 역시 긴 리치거든요.
지금 엠버스 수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개판이죠. 아, 소통이 하나도 없다는 게.
아, 그게 아니고 지금 어떤 수비를 하고 있는지.
아, 지금 보세요.
예.
무슨 수, 아, 지금 또 스틸.
아, 또 스틸이 나오네요.
형, 왜, 제 개파리가 치고 스틸 잘하는데요. <laughs>
배경태 메이드 할까요?
아, 석훈 형님. 아, 이석훈 선수.
이석훈. 아, 메이드 합니다.
아, 드디어 하나 넣었네요.
연륜이죠. 지금 최근 심리적으로 상태가 안 좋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가장 좋은 근데 위치에서 편안하게 시몬스 침대 같은 느낌으로 쏘았어요. 가장 좋아하는 그 위치거든요. 자꾸 요 지금 하이에서 아까 1쿼터에도 느꼈지만 저 선수가 저 1쿼터 하이에서 볼 잡고 올라가는 확률이 굉장히 좁습니다. 지금 사실상 다 외곽에 이렇게 뿔뿔이 있기 때문에 뭔가 뭘 해볼 수가 없네요. 어쨌든 그럴 때는 좀 빠른 패스로 수비는 깨야 돼요.
왜요?
네.
이승찬,
아, 그거 많이 좋더라고.
던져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던져야 돼요.
장민지 슛!
야, 잘 줬죠?
빠졌다, 빠졌어요.
와, 스틸 리바.
아, 역시 프로 선출이요.
열정 좋았습니다.
빠진 걸 알아요.
근데 그건 아마 초등학생도 알지 않을까요?
<laughs> 아, 배경태.
배영태의 탐욕이 또 하나. 물론 이제 pick and roll을 만들고 싶었지만 픽만 했습니다.
아, 탐욕인가요?
이승찬 선수가.
패스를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당연히 들어와, 그러니까 롤을 할 줄 알았던 선수가 픽만 했다는 거죠.
형이 형 말 잘한다. <laughs>
근데 이승찬 선수가 너무 기대치가 컸나 봐요.
지금 리딩 가드가 바뀌었어요. 장민지에서 우혁이로. 아, 나옵니다. 또 드리블 저 나옵니다.
야, 저 영혼의 콤비.
배경태.
야, 영혼의 콤비인데요. 역시.
오, 스틸 나왔습니다.
야, 이승찬 선수, 손질이 좋아요.
좋네요.
엠버스 6부, 와!
배경태, 배경태! 와, 왼손!
엠버스 6부에서도, 엠버스 6부의 대회에서도 손질이 기가 막혔거든요, 이승찬 선수가.
내가 용산 선출이다. 아, 왼손 선수, 왼손 레이업은 좀 인상적이네요.
그만큼 턴오버도 인상적이에요, 저 선수는.
수비가
네. 저 또 하이, 제가 아까 얘기 드리지 않습니까? 저 자리에서 자꾸 하이를 줘요, 플레이를.
이 투스텝 팀이 지금 미들 게임을 하고 있어요.
또 주겠죠? 아, 너무 과했어요. 너무 장민지의 그 능력치를 너무 과하게 뿌렸어요.
아, 이승찬.
이게 뭔가 퍼즐 조각을 생각해 보십시오. 뭔가 맞을 듯 하지만 맞지 않는.
아, 아쉽습니다.
역시.
스틸 나왔습니다. 턴오버가 좀 많은 경기네요.
이승찬 선수 블락해야죠. 아, 했었어야 된다고 봅니다. 아, 편안하게 놓아줬네요. 자, 남은 시간이 1분 50초 됐습니다.
배경태, 장민지.
자꾸 떡 싸세요 패스를 하네요. 왜 자꾸 떡 싸세요 패스를 할까요? 아, 또 썰어가니까 진짜 쏘죠? 아, 근데 메이드가 좋지 않습니다. 계속. 아, 너무 느렸어요. 그만큼 지쳤다는 거죠. 두 스텝 선수들이 확실히 젊은 팀답게 에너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야,
손목이 좋네요.
전형적인 무릎 안 쓰고 손목으로만 던지는 슛이었는데 슛 줄기가 굉장히 좋네요.
자, 이석훈.
아니 근데 예.
포물선을 그리면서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저희도 근데 뭔가 그렇게까지 막 힘 안 좋은 것들이 잘 넣어요.
자, 이승찬.
또 다른 슛.
배경태, 배경태!
배경태 지금 세 번째 슛인데요.
아, 역시. 배경태가 해줍니다.
드디어 33%의 확률로 슛을 넣습니다. 근데 저 정도면 사실 뭐 기본이죠, 슈터는. 세게 던지면 하나 정도 넣어야 됩니다. 최소 average가 30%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슈터라는 느낌이 강할 거 아닙니까? 그러나 배경태는
우리가 왼쪽이야, 정현아? 석훈, 석훈!
아, 역시 또 탐욕이네요.
아, 석훈.
저 배경태 선수가 지금 코트 마진이 마이너스 0.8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넣었던 것보다 턴오버로 인해서 자꾸 페널티를 자꾸 주고 있어요.
지금 투스텝이 2점 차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성공을 넣으면 뭐합니까? 결국 마이너스 6점인 플레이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엘리트 감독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아, 슛에 자신이 있어요.
반쪽 선수라는 거예요, 결국은. 네.
수비.
조금 더 17번이 누구죠?
17번 선수의 장점 뭐죠?
아, 배경태 선수죠. 장점. 장점이라 하면 자, 다재다능한 건 장점입니다. 그러나 어느 하나 뛰어난 것도 없는 것 또한 단점이겠죠. 육각형을 그리면 그 육각형이 정말 다 average가 한 70 정도, 뭐 하나 90 정도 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차라리 앞선 수비에서의 저는 수비력을 90점을 주겠습니다. 근데 그만큼 또 턴오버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더 탐욕이에요. 아씨, 저건 탐욕이었습니다.
아, 탐욕인가요?
그러나 탐욕이지만 넣었으니까 장땡이죠 뭐. 그러나 아까 항상 말씀드렸지만 넣고 나서의 아씨 1쿼터 2쿼터 끝났습니다.
자, 투스텝이 27대 26으로 앞서고 있습니다.